네, 에이플러스맥입니다. 오늘 수리를 한 건 진행을 하다가 간단할 걸로 예상을 하고 영상 촬영 없이 그냥 수리를 진행을 하다가 한 가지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고요. 네, 이 영상은 지금 좀 더빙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아무튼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테스트 포인트 세 개가 손상이 되어 있는데 이 세 개 중에서 어, 두 개는 그냥 말 그대로 정말 그냥 일반 테스트 포인트예요. 그래서 사실 상관이 없는데 화면에 표시된 테스트 포인트를 보면은 중앙 쪽에 보면은 약간 그 금색의 단자가 보이죠? 근데 요 부분이 이제 비아 홀이라는 건데 이 비아 홀을 통해서 여기에서 이제 신호가 전달이 되는 네, 그런 부분이에요. 어, 처음에는 이게 뭐 반대편 쪽 테스트 포인트에 연결이 되는 부분이라 비아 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상관이 없지 않을까 싶어서 어, 뭐 손상된 부분만 이제 수리를 하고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전히 동작을 하지 않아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어요. 지금이 이제 그 부분이고요. 그래서 요 손상된 이물질들을 제거하고 났더니 요 테스트 포인트 가운데에 비아 패드가 하나가 이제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최대한 이 비아 홀이 손상이, 손상을 받지 않도록 이렇게 살살살 긁어낸 그런 상황입니다. 이 비아 홀을 이용을 해서 점퍼 와이어를 연결을 해주려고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. 먼저 플럭스를 도포를 좀 하고 굉장히 얇은 점퍼 와이어 하나를 가지고 납땜을 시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비아 홀이 생각보다 얇기 때문에 비아 홀에 먼저 붙이면은 이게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얘를 먼저 저항 쪽에 먼저 붙여서 충분히 고-, 잘 고정을 시켜주고 난 다음에 비아 홀에 납땜을 해줘야 하죠. 어, 비아 홀에 먼저 붙였다가 어, 와이어를 여러 번 뭐 다른 방향으로 좀 이제 역방향으로 꺾는다든지 당겨져서 이제 비아 홀이 손상이 되면은 되돌이킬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조심, 굉장히 조심스럽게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. 네, 요렇게 지금 저항 쪽으로 점퍼 와이어를 통해서 비아 홀에 잘 납땜을 해줬고요.
네, 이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한번 요 그 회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 이 손상된 부분이 이디피, 비케이엘티, 티더블유엠이라고 되어 있어요. 네, 그러니까 이디피 쪽에 백라이트 피더블유엠 신호가 들어가는 부분이죠. 요 네트 이름만 봤을 때는. 근데 이 네트가 어디서 오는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좌측에 있는 백라이트 드라이버 칩에서 신호가 오는 게 아니라 이제 씨피유에서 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요 씨피유 쪽에 있는 네, 칠백팔 번 핀에서 이제 오게 되어 있는데, 아까 그 비아 홀이 손상이 됐다면 얘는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씨피유 밑으로 점퍼 와이어를 넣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사실 시도를 안 하는 게 좋죠. 그 비아 홀이 손상이 됐다고 해서 무조건 수리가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. 말 그대로 이제 피더블유엠이기 때문에. 네, 여기에서 그럼 피더블유엠이 뭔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좀 계실 텐데, 어, 피더블유엠이란 이제 가-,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어떻게 보면은 볼륨 스위치 같이 볼륨을 줄이면 백라이트가 밝기가 낮아지는 거고, 볼륨을 키우면 백라이트가 높아지듯이 얘도 이제 비슷한 원리인데, 그 펄스의 폭을 이제 펄스라고 해서 뭐 이제 영과 일이 되어 있잖아요. 일이 되어 있는 기-, 시간을 가지고 영에서 일로 일이 유지되는 시간을 가지고 그 시간의 폭을 가지고 이제 그 세기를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이 많이 유지가 될수록 이제 백라이트가 밝기가 밝아지는 거죠. 그렇다는 얘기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, 그 비아 홀이 고장이 나서 점퍼 와이어를 연결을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뭐 삼 점 삼 볼트를 강제로 인가를 해준다든지 이제 뭐 그 연결할 만한 그런 부분에다가 이제 점퍼를 날려서 연결을 해주면 사실 백라이트 조절이 안 돼, 안 될 뿐이지 백라이트 쪽을 아예 포기해야 되는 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일단 뭐 그런 식으로 방법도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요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하시다가 문제가 생긴다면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수리를 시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수리를 해서 지금은 백라이트 조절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정상적으로 잘 되는 상황이고, 어, 테스트를 하고 난 다음에 정상적으로 동작한다는 걸 확인을 하고, 요 점퍼 와이어가 파손이 돼서 요걸 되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네, 유브이 본드를 발라서 요 부분을 보호를 해주고 있는 화면입니다. 아무튼 오늘 수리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요런 방법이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, 다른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